1%대 초저금리 시대가 현실로 다가오면서 장학재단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이자 수익이 줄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장학금도 줄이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2년 전만 해도 1년에 1억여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던 장학회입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는 장학금 지급 규모를 줄이고 있습니다. 기금을 1년짜리 정기예금에 넣어 이자로 장학금을 주고 있는데 2년 전만 해도 1억 원을 넘었던 이자 수입이 저금리로 해마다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분들이 뭐 만약에 80만 원이니까 상반기 80만 원, 하반기 인원수를 갖다 뭐 줄여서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저희가 금액을 조금 축소를 해서 골고루 이제 많은 학생들한테 혜택을 줄 수 있게.
규모가 작은 장학재단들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청주의 한 고교 동문이 설립한 장학재단의 경우 이자 수입이 줄면서 4년 전만 해도 1년에 1억 원을 넘어섰던 장학금 규모가 4천만 원 수준으로 떨어졌고 장학생 수도 30% 이상 줄었습니다.
저희들 운영비, 또 장학금을 받는 학생, 거기에 금액까지 모든 것이 줄어들다 보니까 실질적인 장학재단의 기능을 지금 못하고 있다.
저금리 추세가 이어질 경우 앞으로 장학생 수나 장학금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 그렇다고 공익기금의 특성상 위험이 큰 금융상품에 가입할 수도 없고 불경기에 기금을 늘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자 수입으로 부족한 장학금을 메우기 위해 원금까지 손을 대는 장학재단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대한 긴축을 한다 하더라도 장학금 시혜 혜택을 줄이지 않는 한은 아무래도 기금을 적게나마 일부 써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1% 초저금리 시대, 지역 인재를 육성하는 장학기금 사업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